But don't expect me to trust you.
Just don't expect me to help you.
I don't expect you to believe me anyway.
You don't expect me to believe that.
I don't expect you to forgive me.
I don't expect you to forgive me.
What do you expect me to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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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많은 분들이 expect 동사를 기대하다 이렇게 외우고 있는데요. Expect 기대하다일까요? Expect에는 그런 설레고 고대하는 느낌 전혀 없거든요, 사실. Expect의 기본 개념은 기대하다가 아니라 올 거 온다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폴쌤 누나영TV의 폴선생입니다. 오늘은 expect 동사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보통 많은 분들이 이제 기대하다 이렇게 외우고 있죠. 자, 많은 분들이 expect 동사를 기대하다 이렇게 외우고 있는데요. Expect 기대하다일까요? 사실 이제 여러분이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기대하다는 expect가 아니고 look forward to 요거일 겁니다. 생땡주베리의 어린 왕자라는 소설 아시죠? 거기 보면 만약 네가 오후 4시에 온다면 난 3시부터 행복해지기 시작할 거야. 뭐 이런 말이 나옵니다. 왜 그럴까요? Look forward to 하기 때문에 그렇죠. 기대되고 설레고 빨리 보고 싶기 때문에 그래요. Look forward to라고 하는 말 자체에 그 느낌 물씬 묻어나잖아요. To 방향 쪽을 forward 앞쪽으로 look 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언제쯤이 사랑하는 나의님이 오실지 먼 발치를 내다보는 거죠. 그러니까 기대하다, 고대하다 이런 해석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근데 expect는 그런 설레고 고대하는 느낌 전혀 없거든요, 사실. Expect의 기본 개념은 기대하다가 아니라 올 거 온다입니다. 올 거 온다. 뭐 올 건 오게 돼 있죠. 이를테면 뭐 봄이 지나면 여름이, 가을이 지나면 겨울이 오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we are looking forward to the winter 이거 하고 we are expecting the winter 이게 전혀 다른 맛을 갖고 있어요. 예, 그래서 we are looking forward to the winter 이렇게 하면은 이것은 겨울이 와서 설레고 흥분되고 신나고 빨리 겨울이 와라 고대하고 있다는 거예요. 아마 스키 타는 거, 크리스마스 이런 걸 좋아하는 사람이 하는 말이겠죠. 근데 we are expecting the winter 이렇게 얘기하게 되면 이게 무슨 뭐 설레고 흥분되고 고대하고 그런 느낌 없고요. 그냥 겨울이 닥칠 것을 알고 있고 예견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뭐 겨울 올 일이 뻔한 거니까 올 거 오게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월동 준비 같은 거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상황에서 하는 말이거든요.
뭐 Are you waiting for someone? 하고 Are you expecting someone? 이것도 전혀 다른 얘기를 하고 있어요. 뭐 Are you waiting for someone? 이것은 누구 기다리는 중이야? 이런 얘기고 Are you expecting someone? 이것은 기다리는 중이냐고 물어보는 게 아니고 누가 오기로 돼 있어? 이 말입니다. 이게. 사실 네가 기다리든 말든 뭐 고대하든 말든 그냥 누군가 오기로 되어 있는 상황이냐 이런 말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expect는 뭐 그냥 올 거 오는 거. 결국 닥치게 될 일이라는 겁니다. 이게. 예. 고대하고 말고 기다리고 말고 이런 개념이 아니에요. 이게. 이런 식으로 Don't worry, I'll pay you back. I'm expecting my payday soon. 해서 걱정 마, 곧 갚을게. I'm expecting my payday soon. 나 월급날 곧 돌아와. 뭐 이런 얘기입니다. 물론 월급날을 고대할 수도 있죠. 그것은 I'm looking forward to my payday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첫 월급은 그럴 거예요, 보통. <laughs> 그런데 월급쟁이 많이 하시다 보면 좀 타성에 젖어서 월급날 오는 거 물론 이제 고대하긴 하지만 그렇게 첫 월급처럼 고대하지는 않고 그냥 오면 오나 보다, 그죠? 월급은 또 통장을 스칠 뿐 이렇게 <laughs> 느껴져요, 사실은요. 그거 없으면 또 이제 생활에 큰 불편이 오긴 하지만 좀 타성에 젖어서 그냥 온다 이런 얘기죠. 근데 요 문맥 자체가 곧 갚을게, 월급날 곧 돌아와 이렇게 해서 고대한다는 개념으로 하는 말이 아니죠, 이게. 그죠? 월급날은 사실 뭐 기다리든 말든 고대하든 말든 결국 오게 되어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expect 동사를 썼다는 거죠. 여기서도 뭐 we are expecting a rainy day tomorrow 이렇게 얘기했네요. 날씨 예보인데요. 이게 이제 비구름대가 이렇게 오게 되면 기다리든 말든 고대하든 말든 오게 되어 있는 비는 결국 옵니다. 그러니까 역시 expect죠. 다음 문장은 She is expecting her second child this summer 했네요. 아기 출산일이 올 여름에 있다는 얘기인데 일단 임신한 아기는 나오게 돼 있죠. 이미 생긴 아기가 뭐 다시 들어갈 리는 없고 나오게 돼 있는 겁니다. 올 거 오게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역시 expect죠. 식당에서 웨이터가 Are you ready to order? 주문하시겠습니까? 이렇게 얘기했을 때 I'm expecting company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일행이 오기로 돼 있어요. 이런 얘기죠. 일행이 오기로 되어 있는 상황이니까 역시 expect인데 일행이 마저 오면 같이 주문하겠다는 거죠. 이것은 제가 누굴 기다리는 중이에요. 이렇게 웨이터한테 얘기할 필요가 없죠. 그냥 오기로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일행이 오면 마저 오게 되면 같이 주문할게요. 이런 얘기죠. 역시 올 거 오게 돼 있다는 그런 개념입니다. What do you expect from him? He's only a kid 하면 아, 걔한테 뭘 기대해? 걔는 어린애에 불과한 걸. 여기서는 뭐 기대하다라는 해석이 나오긴 나왔네요. 근데 이게 뭐 설레고 뭐 그런 개념의 기대가 아니죠.
걔한테서는 기다려봤자 나올 게 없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요거는 그 기대가 아니에요.
What can you expect from children?
What do you expect from me?
What did you expect from me?
What do you expect from me, Wendy, huh?
What are you expecting from me?
What do you expect from me? 예, 그렇죠. 뭐 나한테 뭘 바래? 나한테 뭘 기대해? 이게 뭐 고대하고 설레하고 그런 개념이 아니에요. 그렇죠? 이것도 보니까 I expect him any minute 했는데 이 any minute라고 하는 게 곧이란 뜻이에요. 저는 곧 그를 기대합니다. 이런 말이 아니라 그가 곧 오게 되어 있는 상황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가 곧 올 거예요. 이렇게 말할 때는 he will come soon 뭐 그렇게 말할 수도 있지만 그런 좀 깍두기 냄새 나는 표현보다는 이렇게 버터 냄새 나는 I expect him any minute 이런 말도 한번 써보세요. 예, 괜찮죠? 올 거 온다 그런 말입니다. I didn't expect to see you here. 예. 아이고, 여기서 널 볼 줄이야. <laughs> 여기서 널 볼 거라고 상상도 못했는데, 예, 생각도 못했는데, 기대를 안 했다는 어감이 아니라 예기치 않았던 일, 뜻밖의 일이 일어났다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뭐 we didn't expect it to rain 하게 되면 비가 올 줄 몰랐지. 역시 예기치 않은 비가 왔다는 얘기입니다. Expect는 이런 식으로 뭐 기대나 고대, 예, 뭐 설렘, 환상, 그 개념이 아니고 예견이나 예상치에 대한 얘기에 가깝죠. Don't expect me to call you again. 예. 내가 너한테 전화할 거라고 기대하지 마. <laughs> 뭐 여기서도 기대하다라는 해석이 나오긴 나왔지만 역시 설레고 고대하는 그런 look forward to의 기대가 전혀 아니죠. 이게 예. 그 기대가 그 기대가 아니에요. 그래서 내가 너한테 전화할 거라고 기대하지 마. 특히 이 don't expect me to 요거 don't expect me to 요거 진짜 많이 쓰는 패턴입니다. 꼭 기억해놨다가 활용해 보도록 하세요.
I don't expect you to forgive me, but
I don't expect you to forgive me.
I don't expect you to forgive me.
I don't expect you to forgive me.
But don't expect me to trust you.
Just don't expect me to help you.
I don't expect you to believe me anyway.
You don't expect me to believe that.
What do you expect me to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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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이 패턴 많이 쓰죠? <laughs> 로보라는 가수의 노래 중에 Don't expect me to be your friend 이런 노래 있는데요. 남녀간에 친구 사이가 없다 그러죠. 나는 상대방을 사랑하는데 상대방은 나보고 그냥 친구로 지내자고 하니 참 어처구니 없는 일이죠. 그래서 나온 노래 Don't expect me to be your friend예요. 역시 이 패턴 썼어요.
종합해보자면 expect는 계절, 월급날, 강우, 출산, 일행 등등 모두 설렘이나 기대감 상관없이 그냥 올 것이 오게 되어 있는 상황들이었어요. 뭐 계절, 기다리건 기다리지 말건, 뭐 설레건 말건 올 거 오게 돼 있죠. 월급날도 그렇죠. 예. 뭐 기다리건 말건 그냥 날짜 지나면 오게 돼 있는 거죠. 비, 네. 비구름대가 원래 오게 되면 뭐 여러분들의 뭐 기대와 상관없이 올 거 오게 돼 있습니다. 아이를 임신하면 출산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게 일행도 오게 되어 있죠. 이게 무슨 뭐 예견, 예상치에 대한 이야기일 뿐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기대 심리와는 상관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look forward to의 요 기대하고 expect는 전혀 다르다는 느낌, 요 느낌 알고서 쓰셨으면 좋겠어요. 자, expect 동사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몇 가지 표현들은 정말 일상에서 많이 쓰는 표현들이니까 꼭 기억해놨다가 한번 써보시고요. 예, 다음 시간에 봐요. 수고했습니다. Thank you.